여기서는 부적법하다 각하를 받았지만 그 적법성은 객관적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적법하다 하면 뭐 적법해질 수도 없으니까 부적법을 단정할 수는 없다라고 적어드렸습니다. 행정심판 청구기간 기산점에 대해서는 이제 갑을 볼게요. 감액, 감액경정처분을 대상으로 이 아래에 있는 그림 이 번, 동그라미 이 번을 대상으로 소를 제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어, 고지를 했으니까 알았다고 친다면 이천십칠 년 이월경까지 적법하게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 있어요. 이때가 기산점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언제 청구를 했는지 언제 재결서 정보를 송달받았는지도 안 나와 있어요. 이런 문제라니. 어쨌든 행정심판 청구기간 기산점은 어, 적법한 재결서를 송달받았다면 재결서 송달받은 날로부터 기산한다는 점을 밝혀야 되고요. 여기서는 어차피 소외이익이 없다고 얘기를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적법한 행정심판이 없었다고 친다면 이 감액처분을 대상으로 제소기간을 도했는지를 판단을 해야 됩니다. 어쨌든 취소 소송을 제기한 시점은 나와 있어요. 오월경이라고, 이천십칠 년 오월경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것도 이천십칠 년 십이, 이천십육 년 십이, 이천십칠 년 십일월경에 감액처분 내려졌으니까 십일월경이 언제인지 모르잖아요. 십일월 삼십일일 수도 있죠. 재결 취소 소송이 오월경이라고 했는데 오월 일일일 수도 있잖아요. 이거 엄밀하게 따지면 백팔십 일 이내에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알 수 없습니다. 이월달 이십팔일이기도 하고 이십구일이기도 한데 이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하루 차이로 제소가 가능하고 불가능해지고 이렇게 달라지는데 문제를 이렇게 내면 수험생들은 참 답답해지는 겁니다. 어, 설문상 청구 일자는 부적격하다. 그래서 제소기간은 청구기간 요건을 충족했는지 불분명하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우리는 소외 이익이 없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그렇게 결론 내리기로 우리끼리 얘기했기 때문에 그냥 없다고 합시다. 기타 소송 요건은 그러니까 대상적격 소외이익 제소기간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판단할 만한 자료가 없으니까 뭐 달리 의심할 만한 사정이 드러나지 않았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결론! 사안에서 갑이 제기한 취소소송은 소외이익이 없어서 부적법하다. 이건 분명하죠. 대상적격은 있다라고 저는 판단 내린 겁니다. 이 문제를 이렇게 풀면 공식에 의한 것이 되는 거예요. 아주 빨리 흐름만 보여드릴게요. 우리는 기복 없는 선수가 돼봅시다 한번. 그러려면 이상한 판례에 따라갈 것이 아니라 개념과 이치에 따라서 가야죠. 그래서 우리는 대상적격, 소외이익, 그리고 제소기간을 판단할 거예요. 대상적격은 감액경정처분이든 증액경정처분이든 있는 겁니다. 당사자의 권리 의무에 영향을 미치잖아요. 유리하게 영향을 미치잖아요. 대상적격이 있는 겁니다.
그런 판단을 하려면 개념을 정확하게 써줘야 되겠죠. 내가 딱 보니까 대상적격이 있어 이러면 출제 교수님들이 당황합니다. 점수 어떻게 <laughs> 이거 깎아야죠. 개념을 적고 그 개념 표지들에 해당된다는 것을 꼼꼼하게 보여주면 점수를 주지 않을 도리가 없어요. 소외 이익, 이건 없다고 합시다. 판례처럼. 왜냐하면 소외 이익 개념을 적고 나서 소원해보 중에서 우리는 원상회복이 불가능한 경우에 해당되기 때문에 소외 이익이 없을 것 같잖아요. 그리고 예외에 해당된다면 반복의 우려가 있는 경우일 테지만 이건 좀 많은 가정을 해야 되는 좀 특이한 경우이기 때문에 특별한 설문의 지시가 없었으니까 그냥 없다고 치자고요. 검토합니다. 소외이익을 인정할 수 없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제소기간, 판례는 당초 처분, 감액경정 처분이 있는 경우에는 되게 그 특이하게 어, 우리가 다루어야 해서 당초 처분을 기준으로 제소기간을 판단하겠다라고 한 다음에 그렇게 했잖아요. 이거 이상한 판례입니다. 처분권주의 위반이에요. 그래서 당사자가 감액처분을 대상으로 제소했다면 감액처분을 대상으로, 감액처분을 기준으로 소, 어, 제소기간을 판단, 준수했는지를 판단하면 족합니다. 제소기간으로부터 육십 일 지났는지를 판단해서 지났다 이렇게 판단해도 되고요. 특히 이번 경우처럼 행정심판 재결을 거친 경우라면 적법한 행정심판이 있었는가를 판단해야죠. 있었더라면 그게 행정심판 재결서 정본 송달일부터 더 나중까지 행정소송 제소기간이 늘어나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고지가 있었더라면 행정심판을 적법하게 청구할 수 있는 기간은 더 연장될 겁니다. 육십 일이 아니라. 이 기준은 갑이 감액처분을 대상으로 제소했기 때문에 감액처분을 기준으로 육십 일 이내에 있었던가, 감액처분을 기사, 에, 기산점으로 해서 오고지를 했기 때문에 육십 일 이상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 있었는가, 이걸로 판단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결론은 알 수 없다. 알 수 없다. 왜냐하면 행정심판 청구일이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재결서 송달일도 설문에 전혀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확실한 건 소외 이익뿐이라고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결론은 소외이익이 없어 적법하다 혹은 소외이익이 있어 적법하다 이렇게 판단 내리면 됩니다. 대상적격, 소외이익, 제소기간 각각에 대해서 있다 없다 있다 없다 판단하신 결론에 따라서 이 결론 맺어주시면 돼요. 기복 없는 선수가 되기 위해서 공식에 따른 문제풀이를 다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잠깐 쉬었다가 이 사안에 맞추어서 판례대로만 쓰면 어쨌든 점수는 다 받는 거니까요. 판례대로 푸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